응, 보고. 한달 모자란 눈 이렇게.
음.
다 켜졌냐? 큐.
모자란 네 남자의
B급 감성 농구 이야기 농담입니다.
엔비에이 토크쇼 농담입니다. 좀 끌어올리는데 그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To this first quarter, Fournier misses on a left wing three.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취미가 있으신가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옷가네가 짜세인데 돈은 하나도 안 되지만 그냥 내가 좋아서 하는 일, 내 시간과 체력을 들여가면서 비효율적이지만 그냥 좋아서 하는 그런 일들이 있으신가요? 전 있습니다. 아, 저는 지금 농담 준비를 하면서 레딧을 보고 있습니다. 보면 재밌는 게 많거든요. 다 알아들을 순 없지만. 리플레이 리플레이.
네, 안녕하세요. 농담의 배창입니다. 어, 우선 여기는 제 방이에요. 일단 보시면 이렇게 슬램덩크 책까지 있고, 이렇게 이천십사 년 아시안게임 금메달 선수들의 사인볼도 있고요. 그래서 내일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해서 미리 농담 배팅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내일부터 이제 레이커스와 클리퍼스의 경기로 시작이 되는데, 청취자분들께 좋은 농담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농담 경기 준비차 경기를 챙겨보고 있습니다.
One on one against Allen, the three. That's short. Nurkic tries to save it. Brooks recovers. We are midway through this ten-minute first quarter. Vucevic gets
아, 저는 볼 일이 있어서 좀 나왔는데 날씨가 갰네요. 날씨가 갰고 사실 오늘 새벽 세 시 반인가에 포틀랜드랑 멤피스 그 시드 결정전이 있었는데 제가 그 결과는 아는데 경기를 못 봤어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경기를 볼 예정입니다. 카페 와서 이 엔비에이 닷컴 들어왔는데 역시나 다 이 포틀랜드 소식이네요. 네, 그럼 저는 이제 포틀랜드 대 멤피스의 경기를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멤피스를 여기까지 올려놓은 일 등 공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 전체 이 순위 지명을 받은 머레이 스테이트 대학 출신.
네, 여러분, 이거는 이제 제가 많이는 아니지만 모아놨던 루키 잡지입니다. 이 중에 되게 오래된 것도 하나 있어요. 이천구 년 건데 이게 아마 제가 처음 산 그 루키거든요. 그 당시에 이 대형 브로마이드, 이 코비 브로마이드를 준다고 해서 샀던 기억이 있는데 아직까지도 제 차에 트렁크에 브로마이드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네, 이 십일 년 전 엔비에이 소식을 한번 보면은 마이애미 히트의 또 드웨인 웨이드, 필라델피아, 이궈달라네요. 예, 요새 굉장히 많은 이슈를 뿌리고 있는 주식으로 부자가 된 이궈달라도 보이고 이 불스 시절의 데릭 로즈도 보입니다. 바-, 반가운 얼굴들이 많이 보이네요. 지금 또 밀워키에서 활약하고 있는 브룩 로페즈, 아, 요새 또 멸치로 돌아온 멜로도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재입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왜 회사를 안 가는지 궁금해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야간 근무예요, 오늘은. 그리고 밥 먹을 때는 항상 이렇게 영상을 보는데요. 어, 맨 위에 떠 있는 게 이제 신과 함께네요. 어, 김프로님, 이프로님, 정프로님 해가지고 삼 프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라디오 프로그램이고 요즘에는 유튜브까지 하고 계세요. 그리고 저는 아침에 일어날 때 항상 이 핸드폰으로 주식을 한번 확인합니다. 오늘은 시장 상황이 어떤지 한번 쭉 보고요. 그리고 아침마다 이제 신문을 보는데 오늘 또 그 돈을 내라고 하는 용지와 함께 신문이 배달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신문까지 읽으면 딱 저의 루틴이 완성됩니다.
고려동물 메디컬 센터 야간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밤 열 시 출근인데요. 이렇게 어두운 밤에 출근을 하면, 어, 별로 기분은 좋지 않습니다. 월요일이라 이제 회사에 다 와서, 어, 이따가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농담의 아재입니다. 이렇게 코로나 사태 이후에 첫 경기가 시작됐는데요. 청중들이 없어서 조금 어색해요. 저기 그 감독과 선수들도 굉장히 떨어져 있는 모습이 조금 안타깝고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선수들이 뛰고 있는 경기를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행복한지 아마 청취자분들도 같은 마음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번에 저희 농담이 유튜브와 이제 그 팟빵을 같이 겸하게 됐어요. 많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 경기 보고, 어, 분석도 최대한, 음, 개인 시선에 맞게끔 해드릴 테니까 꼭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